세 실수 xyz에 대해서 다음 세 개의 등식을 만족시킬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1번부터 한번 볼게요. 자, 1번은 세제곱의 합을 묻고 있습니다. 자, 얘도 반드시 기억해둬야 되는 곱셈 공식 중에 하나죠. 자, 한번 해볼까요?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더하기 z세제곱은, 자, 먼저 x 더하기 y 더하기 z, 자, 얘랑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zx죠. 자, 이렇게 곱한 다음에 원래는 좌변에 마이너스 3xyz가 있죠. 걔를 우변으로 넘겨서 더하기 3xyz다. 이렇게 식을 변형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x 더하기 y 더하기 z 그리고 제곱의 합 그리고 세 개의 곱은 다 아는 상황이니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값은 두 개씩 곱한 거의 합을 알아야겠죠. 자, 그러고 나서 처음에 주어져 있던 조건들을 보니까, 자, 얘랑 얘 요거 두 개를 연립해서 우리가 두 개씩 곱한 거의 합을 구할 수가 있죠. 한번 해볼까요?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얘는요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전체 제곱에서 마이너스 2배의 xy 그리고 yz 더하기 zx 이렇게 되겠죠. 자, 계산을 해보면요, 얘는 10이고요. 그 다음 얘는 16 마이너스 2배에, 자, 얘가 얼마예요? 3이 돼야겠죠. 그죠? 그래서 요 값이 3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1번 문제는 해결할 수가 있겠네요. 자, 천천히 해보면요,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4고요. 그 다음에 제곱의 합은 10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이 되겠고요. 그 다음 더하기 3 곱하기 xyz가 마이너스 2라네요. 그러면 4, 7에 28에서 6을 빼는 거니까 22가 되겠네요. 자, 1번의 정답은 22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 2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자, 2번은 4제곱의 합을 묻고 있어요. 자, 4제곱의 합은요, 자, 이렇게 봐야겠죠. x제곱을 전체 제곱하고 y제곱을 제곱하고 그리고 z제곱을 제곱한 거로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요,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얘를 전체 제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2배에 한 번씩 곱해주시면 돼요. x제곱, y제곱 더하기 y제곱, z제곱 더하기 x제곱, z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제곱의 합도 우리 문제에서 주어져 있고, 이제 우리가 또 구해야 되는 것은 얘죠. x제곱, y제곱, y제곱, z제곱, x제곱, z제곱. 자, 쟤는 어떻게 구해야 되냐? 자, 쟤도요, 결국은 우리가 알고 있는 식 가지고 구해야 돼요. 우리 아까 전에 요 두 개씩 곱한 거의 합이 3이라고 한 거 구했잖아요. 자, 그러면 xy 더하기 yz 더하기 zx, 일단 얘를 제곱하면 각각의 제곱에 대한 식이 더해지는데 그게 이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x제곱, y제곱 더하기 y제곱, z제곱 더하기 z제곱, x제곱이 되고요. 다음 더하기 두 배에 한 번씩 곱한 건데 xyz가 다 한 번씩 나오고 xyz가 한 번씩 더 곱해진 거니까, 자, 무슨 얘기인지 알겠나요? 플러스 두 배의 xyz의 x 더하기 y 더하기 z 이렇게 묶이는 거예요.
자, 바로 한번 묶어봤습니다. 2배 얘 곱하기 얘 더하기 얘 곱하기 얘 더하기 얘 곱하기 얘 한 다음에 우리가 공통인수로 묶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자, 얘가 얼마였죠? 3이었죠? 그러니까 얘는 9가 되고요. 다음 우리가 구해야 되는 식 요거 그대로 놔두고 더하기 2배의 xyz. 그럼 얘는 마이너스 4 곱하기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4였으니까 자, 마이너스 16 넘어가면 얘 값이 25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요 값이 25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자, 얘는 자, 얘를 제곱해요. 얘가 얼마였죠? 10이었죠? 그럼 100에서 마이너스 2배에 자, 요 값이 25요. 그러면 100에서 50을 빼주는 거니까 최종적인 정답은 50이 되겠네요. 자, 2번의 정답은 50이 되겠습니다.